시도하고 기다리는 중. 앉았어요. 어이구 어이구. 초롱아, 엄마야? 엄마가 오셨다. 바로 그냥 가버리네. 어머!
어떻게 초롱아.
안전벨트를 같이 맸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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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초롱아, 이건 아니라고 봐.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초롱아, 엄마는 이렇게는 운전을 못해.
초롱아, 일로 와. 일로.
자식. 아이고, 이뻐라. 잘 있었어. 초롱아, 우리 여기 타자. 응? 여기 타자.
여기 타.
여기 타자.
일로.
초롱, 초롱아, 정말, 이, 마마 이러면 아니 됩니다. 마마, 자, 아이고, 마마, 정신을 차리시옵소서, 공주님.
<laughs> 초롱이 빠이빠이다.
여기야. 오늘 얘, 아우, 좋네. 산책 많이 했지, 초롱이.
오늘 좀 한 것 같아요.
음,
아이고, 축 앉았어. 초롱아, 우린 또 주말에 만나.
그려, 그려.
<laughs>